리딩파워 완성 일 강의 사 번 문제입니다. 확인해 주세요. A professor, 교수님이요. had 시켰어요. 오형식 사역동사죠. Students, 학생들로 하여금 목적격 보어하도록 시켰네요. Craft, 만들라고 시킨 거예요. Poetry generating programs니까요. 시를 만들어내는 프로그램을 만들라고 시킨 거예요. 자, 여기 부분 밑줄 칠게요. Craft Poetry Generating Programs요. 무슨 내용이 글이다? 시 만들기 프로그램. 그죠? 여기까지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일단 The children, 아이들은요. Would feed, feed가 원래 먹이다인데요. 입력하다라고 하셔도 돼요. 알겠죠? The program, 프로그램에다가 사형식 동사 간접 목적어에게, 자, 직접 목적어 엄청 많이 걸리죠. 뭐, 뭐, 뭐를 먹였다, 입력했다. 동사 입력하고요. 형용사 입력하고요. 명사 입력했어요. 여기까지요. 그쵸? 뭘 넣었다? 문법 넣었다. 문법. 그죠? And 그리고 the computer, 컴퓨터는요. would combine, 합치고는 했어요. 명사, 동사, 형용사를요. Into lines of poetry니까요. 시의 구절로서 줄이죠, line이요. 그쵸? 그래서 시로 만들었대요. 이 부분도 밑줄 한번 쳐볼게요. Feed the program verbs, adjectives and nouns 이 부분까지요. 결과적으로 머릿속에 기억해야 되는 건 뭐다? 시 만드는 프로그램인데 뭐를 입력하는 거다? 문법을 입력하는 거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얘도요. The computer would combine them into lines of poetry. 시로 만드는 거예요. 알겠죠? 그 문법 요소를 시로 만들었어요. 여기 콜론은 부가 설명이랬죠? 아니, 그 문장이 뭔데? 라고 했더니 어 문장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이거예요. 뭐 말이 안 돼요. 근데 보면 Mad wolf, 화난 늑대는 hates, 싫어한다. because, 왜냐면 insane wolf, 미친 늑대가 skips, 깡총 점프 뛰기 때문에. 말도 안 되죠, 그렇죠? 뭐 어쨌든 말도 안 되고요. Or 또는 어떤 문장을 만들어냈냐면요. Ugly man, 못생긴 남자는 loves, 사랑한다. because, 왜냐하면 ugly dog, 못생긴 개가 hates, 싫어하기 때문에. 이거 머릿속에 기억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알겠죠? The process, 과정인데요. Of trying to get the program. get이 보통 오형식 동사로도 많이 쓰이고요. 시키다라는 뜻의 사역동사로 거의 비슷하게 쓰여요. The program, 프로그램으로 하여금 뭐 하도록 시켰어요? To work이니까 작동하도록 시키는 과정이 여기까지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진짜 동사 누구예요? The process의 진짜 동사. Lent잖아요. 그쵸? 주다라는 거죠. Lent, 빌려주다. Student, 학생들, 간접 목적어네요. 학생들에게 뭐를 줬어요? Startling insight니까 놀라운 통찰력을 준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물어볼게요, 여러분들한테. 자, 교수님이 C 프로그램을 만들라고 했어요. 문법을 적용시켰어요. 아이들이 똑똑해졌습니까? 멍청해졌습니까? 똑똑해진 거죠, 그렇죠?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문법을 배우니 똑똑해진다더라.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볼게요. Into language니까 언어 속으로 똑똑한 통찰력을 만들어냈는데요. 제니, 컴마 찍었어요. 동격으로 부가설명 구구절절이 걸었습니다. 컴마 어디까지요? Came 앞에까지네요. 그렇죠? 그럼 제니가 누구예요? 열세 살 된 소녀고요. 뒤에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미고 있네요. 그 소녀는 어떤 소녀? Had previously earned니까 이전에 받았던 소녀죠. earn이 벌다도 있지만 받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mediocre는 적당함이에요. 알겠죠? 중간의. 그래서 중간 적당한 점수를 받았던 제니가 came in one day, 어느 날 와서는 announced, 말했죠. 알렸어요. 뭐라고 알린 거죠? Now, 이제 I know, 알아요. Why we have nouns and verbs. 우리가 왜 명사와 동사를 갖게 되는지 알겠어요. 즉 문법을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요. But 아, 그 다음에 she, 그녀는 had been taught, 배워왔대요. Grammar and the parts of speech니까 문법이랑 말의 일부를 for years, 수년간 배워왔는데 without understanding them, 그것들을 제대로 이해한 것 없이 배워왔대요. 즉 제대로 못 배워왔었던 거죠. 그렇죠? 맞습니까? 근데 뒤에 뭐가 나왔어요? but이 나왔죠? 안 읽어도 그럼 뒤에는 어떻다? 문법을 제대로 이해했다. 그럼 점수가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예요. 이해됐습니까? 아닌지 그 그런지 볼게요. As는 뭐뭐 함에 따라 접속사의 확률이 높아요. 시간의 접속사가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니가 struggle to는 고군분투하다, 노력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struggle to get the program work이니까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게끔 만들려고 노력함에 따라, 즉 문법을 잘 배열하려고 노력함에 따라 she realized, 그녀는 깨달았죠. 접속사 that이 생략됐습니다. 뒤에 문장 나올 거예요. 봅시다. She had to classify. 그녀가 분류해야만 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Words, 단어들을 into categories니까요. 항목화시켜서 아, 얘는 주어다, 얘는 동사다, 얘는 목적어다, 그렇게 분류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부가 설명이 들어갔네요. 대시 대시요. All the verbs, 모든 동사들은요, in one bucket, 한 바구니 안에 넣었고요. All the nouns, 모든 명사는 in another, 다른 항목 안에 넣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니까 or else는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뜻이죠. 그렇지 않았다면 the sentences, 문장들인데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어요. 뒤에 묶어줄게요. The computer부터 spat out까지 묶어주세요.
그럼 sentences 꾸며주는 거죠. 컴퓨터가 spit의 과거 형태 spat, 뱉어냈던, 즉 컴퓨터가 도출해냈던, 출력해냈던 문장들이 wouldn't make sense, 말이 안 됐을 거래요. 한마디로 학생들이 다 문법화 시킨 거죠. 그렇죠? 스스로 문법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grammar 이 부분 밑줄 쳐볼까요? Grammar suddenly became deeply meaningful. 문법이 갑작스레 매우 의미 있게 된 것이다. 문법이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This produced, 그것이 만들어냈대요. Another effect, 또 다른 효과를 만들어냈죠. Jenny began getting A's in her language classes니까요. 자, 이 부분도 밑줄 치면 되겠죠. 제니가 began getting an A's. A를 받기 시작했어요. 언어 수업에서요. 그쵸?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선생님 밑줄 친 부분만 봐도 아, 시 프로그램은 문법을 적용시키는 거고 문법이 중요해져서 A를 계속 받았다더라. 실력이 올라갔다더라. 답이 몇 번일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세요. 오 번 볼까요? 프로그래밍, 프로그램화 하는 거죠. 시 만들어내는 어, 기계를 프로그램화 하는 것이 증진시켰대요. 문법 기술을. 자연스럽네요. 딱 오 번이네요. 딱 봐도. 그쵸? 그래서 얘는 답이 오 번이었어요.